이 영상은 6.1 선거 주요 격전지 후보자에 대한 유튜브, 네이버, 다음, 트윗의 기사, 댓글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지난 회 영상과 비교해 보십시오. 더불어민주당 박남춘 후보와 국민의힘 유정복 후보가 맞붙은 인천광역시장 선거 여론 분석 결과입니다. 후보자 기사에 달린 댓글의 긍, 부정 비율을 각각 살펴보면 더불어민주당 박남춘 후보는 긍정 비율이 63.2%, 국민의힘 유정복 후보는 긍정 비율이 63.5%, 긍, 부정 비율은 두 후보가 거의 비슷하지만 댓글 총량은 유정복 후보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댓글 총량은 최근 두 후보자 모두 전체적으로 떨어지고 있음을 분석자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 긍, 부정 비율의 변화를 날짜별로 보면 박남춘 후보는 지난 일주일 내내 긍정 비율이 매일 높고 후반에도 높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유정복 후보도 긍정 비율이 매일 높다가 5월 12일에는 부정 비율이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댓글 키워드입니다. 박남춘 후보의 경우 가장 많은 키워드는 이재명, 분당, 성남, 한동훈, 대장동, 안철수, 조국, 윤석열, 송영길, 전과, 강화도 등 순입니다. 유정복 후보의 댓글 키워드는 이재명, 계양, 윤석열, 한동훈, 국회의원, 장관, 조국, 문재인, 문제, 언론, 분당, 검사 등 순입니다. 이어서 가장 인기 있는 댓글 내용을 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남춘 후보에 대한 댓글,
가관이다. 강화가 인천인지도 달성이 대구인지도 모르는 머저리를 대통령으로 내 손으로 뽑았네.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나오네. 감옥 안 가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구나. 크크크. 인천 계양 구민들 개돼지가 아니라는 걸 이번엔 보여줘야 합니다. 민주당 텃밭이라 나가면 무조건 될 것 같은 인천 시민을 아주 개돼지 이하로 보는구나.
국민의힘 유정복 후보 기사에 대한 인기 댓글입니다.
가관이다. 크크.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긴 했지만 강화가 인천인지도 달성이 대구인지도 모르는 머저리를 대통령으로 내 손으로 뽑았네. 그 성남시장까지 한 놈이 분당이 무서워서 인천 가는 게 말이 되냐? 그 당시 인천시장이 국민의힘 유정복이었고 시정 꼴찌였잖아요. 크게 얼마나 괴로우면 인천시민이 성남시장한테 그러겠냐?
6.1 지방선거 격전지 후보자 빅데이터 분석은 매일 업데이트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월간 지방정부 티비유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